니들 뭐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 손 들어. 탈출 계획 세우고 있었지?
그런 적 없습니다.
그래, 손 내려. 너 뭐야? 너도 탈출 계획 세우고 있었지?
아, 그냥 놀고 있었습니다.
그래, 바지 내려.
나래야, 박나래네 이거 아주.
아, 예.
아이, 박 형사.
아, 나 진짜 상스러워 죽겠어 아주 너 때문에.
어떻게 하셨어요?
뭘 어떻게 알아? 손대지 말고 바지 내려. 이게 아주 쇼미더머니 찍고 앉아있는 라인 봐 아주.
아, 뭐라도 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뭘 뭐라도 내려. 그 뭐 젓가락 같은 거 갖고 왔으면 딱 버려. 무서워 죽겠어.
아, 예, 알겠어요.
너 진짜 왜 그래? 너 지금 이 몰골이 뭐야 너 지금?
형사님 걱정돼서 왔죠.
아, 조금 네 앞가림이나 잘해. 맨날 나와서 괴롭히지 말고.
형사님 왜 이렇게 변했어요? 예전엔 저한테 살갑게 잘해주셨잖아요.
옛날에도 그랬는데 뭔 소리야? 누가 음악 들었어? 아! 미쳐가지고 언제 손가락을 집.
강력 2팀 회식한 날이었죠. 전 그때 술에 취해서 술을 <laughs>
만지지 마라. 이제 습관이구나.
혼자 취해서 집을 간다고 했었죠. 그때 형사님은 맨발로 뛰쳐나와서
시작해.
<laughs> 제 걱정하면서 저 붙잡아 주셨잖아요. 그거 제가 걱정돼서 그랬던 거 맞죠?
네가 내 신발 신고 갔잖아. 아, 너 진짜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 또 한창은 또 청장님 신발을 신고 가가지고 청장님이 그냥 비닐봉다리에다 다리 한쪽 묶어서 막 이렇게 쩔뚝쩔뚝 이렇게 가셨다고.
청장님이요?
그래, 그래서 너 맨날 회식 안 하는 거야. 너만 하면은 그냥 회식이 아주 더럽게 끝나. 죽겠어 아주.
예?
너 지난번에도 반장님 막 벨트 풀어가지고 막 이렇게 색소폰 막 이렇게 불고, 청장님 노래하고 있을 때 아, 저 영감 잘 논다면서 막 자체 돈 꽂아주고.
내가요? <laughs> 내가요?
그래!
어쩐지 그래서 회식비는 계속 내는데 회식은 없어졌구나.
그렇지.
예.
아, 네 돈 갖고 잘 놀았어. 고마워.
제 돈으로요?
아, 당연하지.
아, 예?
지금 둘이 이럴 시간이 없습니다.
아,
박 형사, 우리 빨리 여기서 탈출시켜줘.
알았어요. 저한테 아주 세특한 탈출 계획이 있어요.
아, 그래?
자, 빨리 준비하세요. 자.
세특하는 나 처음 들어봤네. 아, 이거부터 정리를 좀 하고 해야겠어.
어? 빨리 준비해야 돼요.
저기, 아! 아!
엄마야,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이게 뭐라니요?
와.
아, 뒷모습은 더 무서워요. 아!
아!
빨리 준비해야 돼요. 시간이 없어요.
아, 야, 너 유니섹스야? 뭐야? 왜 그래?
왜요? 왜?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 대가리는 수컷인데 너 지금 몸뚱아리 뭐한 짓이야?
아, 시간이 없다고요.
아, 누가 나 가만히 있어. 너 진짜 가관이네. 너 그리고 나 지금 봤네.
예?
너 아까 분장실에서 이거 핀 안 빼고 나왔지? 너 봐봐, 너 이거 안 빼고 나왔지? 아유,
하지마.
이거 구경 났어! 니들 그러니까 계속 더하는 거 아니야?
형사님, 오늘 교도소에 위문 공연 있잖아요.
아니, 이걸로 위문을 하겠다고?
예.
누굴 위로할 거야 이걸로?
재능기부하론 포미닛의 현아라고 하면 모두 믿을 거예요.
누구라고?
포미닛의 현아요.
넌 그냥 포만감이야.
<laughs>
포미닛이 아니라고. 누구 그리고? 그냥 형아야, 형아.
현아요.
동네 형아라고.
지금 안 믿는 거예요?
당연히 안 믿지. 네가 그럼 믿겠냐? 이 꼴을 하고?
재능 기부하러 왔어요.
너 가만 안 둔다. 재능 기부?
예.
대한민국 최초로 기부를 거절하겠다.
그 거절을 거절하겠습니다.
이게 더러운 놈.
자, 음악 주세요.
아이, 뭐해?
오, 어우, 아, 아! 그만 좀 해! 아, 더러워 죽겠어. 그만 좀 하라고!
왜 그래요? 남들은 다 개미월이라고 그러는데.
아, 너 그냥 개미 같아, 개미.
뭐요?
머리, 가슴, 배로 이루어져 있다고. 이거 한번 나눠봐야겠어, 아주.
몰라나 봐요.
아, 그리고 너 배에다가 자꾸 뭐 공기 같은 거 넣는 거야?
예?
어떻게 여기 구멍인데 여기다 공기를 집어넣나 봐.
예, 아니에요.
야, 그리고 망사 있으니까 너 되게 웃긴다. 너 배 가두리 양식하냐?
예.
아, 너 맨날 먹이 주지?
뭘 약 먹이를 줘요.
아, 그렇지 않고 이렇게 돌격 앞으로가 될 수 있다고?
형사님은 참 가만 보면은 제 몸만 원하시는 것 같아요.
아우, 입말이야! 더러워 죽겠어. 무슨 소리야? 너 감독님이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랬잖아. 저 제발!
아이고,
아, 진짜 나래야!
왜요? 다른 남자들 나보는 거 싫은가 봐요?
이 미친놈 아니야, 이게! 야, 그럼 좋겠냐, 그 남자들이!
형사님의 틀 안에
야, 우리 엄마가 너 맨날 감기약 센 거 먹고 방송하니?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너는 진짜로 약간 좀 정신이 이상한 애 같아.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형사님 틀 안에 날 집어넣으려고 하지 마세요.
네 배나 옷에다 좀 집어넣어. 아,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는 거예요?
오빠가 얘기할 때 움직이고 있어. 움직이지 마. 너 혼내고 있잖아.
정말 가만히 있는 거예요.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아유, 어?
떨지 마.
진짜 남자들은 왜 이러는 거예요? 지금 있는 남자들도 왜 제 몸만 보는 거예요?
아, 그냥 손으로 좀 흔들지 말라고.
그거 딴 거 흔들어요?
이렇게 그럼.
이거 말고 딴 거 흔들어?
아이,
야, 아유, 그만, 아유.
아유, 기다려, 기다려. 자, 시간이 없으니까 밖에 나가면 필요할 거예요. 저희 총이고요.
어, 총이네.
형사님 옷도 못 갈아입었을 텐데. 자, 여기요.
뭐야?
속옷이에요.
야, 진짜 내 속옷이잖아.
예.
이거 너 어디서 구했냐?
어, 예?
너 집에 연락했냐?
예, 어머니한테 받았죠.
가만 있어봐. 이게 무슨 부적이야?
여기도 있네.
그거요?
뭐 팬티에 다 부적이 붙어, 속옷에 다 부적이 붙어 있어.
우리 다 좋아지는 분적이에요.
우리가 다 좋아지는 부적이라고 너랑?
예, 형사님이랑 저랑 궁합이 좋아진대요.
야, 너 진짜 미쳤어? 미친 거 아니야 너?
아유, 알았어요.
아, 김형사.
좋아지면 고맙게. 궁뎅이가 터졌어요.
베개로 때렸는데,
<laughs> 잠깐만. 여기서 터지면 안 되는데.
베개로 때렸는데 터졌어. 박 형사, 이런 걸 보고 관객들이 빵 터졌다고 하는 거야.
아유, 어떡해.
괜찮아, 우리 감독 서울대 나와서 이런 거 다 CG로 만들 수 있어.
아유, 그래요?
어.
그럴 거면 제 몸도 CG로 만들어주면 안 되나요?
아, 그건 안 된대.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간대.
<laughs> 아, 이거보다 더요?
어, 그렇지. 야, 근데 위태위태해 죽겠어. 아주 밤에 잠을 설친다고?
어머니가 얼마나 저를 가족같이 보시는데요.
우리 엄마가?
예.
어, 우리 엄마가 왜 널 가족같이 생각해?
아니, 근데 어머니 찾아갔는데 배가 어떻게 된 거냐고 묻길래 3주 정도 됐다고 얘기했죠.
야, 미친놈 아니야! 내 엄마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당연히 엄마가 오해하지. 뭐가 삼진했어?
아니, 3주.
그 팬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야지.
그런 거 부끄럽단 말이에요.
아, 그렇고 부끄럽고 음악으로 괜찮고 엄마 이거 똥만 찬 배야.
<laughs> 예. 아유, 아니에요.
그냥 숙변이 가득 찬 거라고.
아유, 아니라고요.
아, 지금 시간 없어요. 이제 공연 시작할 시간 됐습니다.
아, 나 진짜.
빨리 나갑시다.
알았어요. 형사님, 마지막 부탁이 있어요.
뭐야?
저한테 트러블 메이커에 장현승이 필요해요.
어?
도와주세요.
일단 놓고 얘기해. 내 몸에 손대지 마.
알았어요.
그리고 싫어.
아,
너랑 내가 왜 트러블 메이커를 같이 해?
그럼 형사님 다 잊고 새 출발할게요.
아, 싫어. 됐어. 그럼 내가 네 말을 어떻게 또 맨날 안 온다면서 매주 매주 찾아오잖아.
형사님! 입에 걸고 얘기합니다.
그게 뭐라고 그러냐 너 그건.
지금 제 배가 진심을 얘기하는 거 안 들으십니까?
어. 들린다 해주세요. That's right. 좋았어.
그래요?
알았어. 이번 한 번이야.
네.
안 그러면 너 진짜 배 수술하는 거야. 알았지?
알았어요.
어, 축소 수술하는 거야.
도와주세요, 제발.
알았어. 그럴 줄 알고 나도 어느 정도 사복으로 갈아입어서 탈출하면 하려고.
어우. 아. 역시 영등포의 황현승!
어.
음악 주세요.
아우, 냄새, 정수리 냄새. 아! 어! 미친 새끼. 야, 미친. 야, 이거 도라이 같은 놈이야, 도라이 같은 놈. 아우, 더.
아직 신인 배우 도착을 안 해가지고요.
아, 정말 빨리 오라 그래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아유, 나 정말.
감독 안녕하십니까? 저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노래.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집에 황제성이었어. 아! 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텔레비 처음 봤다. 와, 옛날부터 팬이었어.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와, 반갑습니다. 우와!
뭐야?
와!
아, 반갑습니다. 아! 와! 아, 선배님 겁나게 반갑다요. 아따 보통 놈이 아닌데 겁나게 반갑제요.
그래. 어. <laughs>
아, 겁나게 반갑습니다. 동동 동대문을 동동동.
야, 지금.
와,
참.
야, 아니 근데 너는 수염이, 야 너는 수염이 왜 이렇게 된 뭐야? 뭐야 이게 수염이 이게? 어?
발먼저 발랐신동.
어? 발모제를 뭘로 발랐길래 이렇게 됐어? 어?
손으로 발랐다요. <laughs> 와,
어?
아이, 돌겠네 돌겠어. 야 저기 뭐 여기만 바른 거야 발모제를?
몸에도 발랐을까?
몸에도 발랐다고?
와,
몸에도? 봐봐 어떻게 발랐는데.
아, 비밀이다요.
야.
미치겠네 정말. 야, 아니 그 <laughs>
야, 이게 뭐야? 야.
웃지 마시면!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웃지 마십시오! 놀리지 마십시오!
아니 놀리는 게 아니고,
절대 남의 약점을 놀리는 거 아니제요.
놀리지 말아요.
아니 네 꼬라지를 봐 안 놀리게 생겼나?
아! 웃지 마십시오!
아니 그 발모제를 너 발로 뭘 했길래 이렇게 된 거야 이거를? 어?
발먼저 바른 걸 깜빡하고 클럽에 갔다요.
어? 아 클럽 가서 뭔 춤을 췄는데?
이 춤이다요.
Don't you wish your girlfriend was hot like me? Don't you wish your girlfriend was a freak like me?
아하. 대단하네. 응.
너는 저 미안한 얘기지만 어? <laughs> 너 술 먹고 방송하니?
아, 알죠?
어.
아, 오늘 하루 고댐동.
어.
아, 고대시봉.
어 그래 알았어. 너는 내가 봤을 때는 저, 우리 영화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 넌 끼도 없어 보이고 너 저 할 줄 아는 것도 없을 것 같아. 응?
아이고, 그런 얘기 왜 해요?
그렇게 그런 걸 해서 내가 나쁜 사람을 만들지 그렇게. 그 뭐 할 줄 아는 거 있어?
가수들 피처링도 했다요.
어?
네가 피처링을 했어?
피처링을?
크러쉬봉, 빅뱅.
어?
네가 빅뱅 피처링을 했다고?
야, 말도 안 돼.
뭐야 뭔데? 들려줘봐 들려줘봐.
와.
어? 뭐 어디 나오는 거야?
와,
야,
그만아 이거 진짜.
대단하네.
그게 막 뭘 대단해 임마 너는. 제대로 된 거 없어 제대로 된 거?
이스타.
뭔데?
우와!
뭐야 이거는? 그만하래 이거 확 진짜 이 자식들 진짜.
아, 아우, 팬이에요. 아우.
세상에 와가 다 네 거야 임마? 어? 야, 자 일단은 저 영화 찍자. 이거 저기 어? 그냥 뭐 할 수 없잖아.
찍어야 될 것 같아.
영화 찍어 찍어.
빨리 합시다.
저기 주문하신 음식 나왔어. 아유 죄송합니다. 이거 어떡하지? 아유, 이거 제가 다 변상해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어이가 없네.
죄송합니다. 변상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얼마짜리인 줄 알고 변상을 해. 어?
죄송합니다.
야, 꺼져. 꺼져!
죄송합니다.
너 가서 내 티 가져와, 티. 티 가져오라고, 티. 티 가져오라고, 티! 몰라, 한국말 티! 사람 열받게 하지 마. 어?
정말 죄송합니다. 예.
이 가게 문 닫게 하는 수가 있어. 티 가져왔어? 팬티를 왜 가져와, 팬티를!
저희 죄송합니다. 그럼 제가 갖고 있는 티라도 이거 먼저 좀 예.
에이, 진짜 짜증나지. 짜파게티를 왜 갖고 이 자식아! 자식. 내가 한 번만 얘기할게. 너 내 눈 쳐다보지 마. 야, 가서 요즘 유행하는 티 갖고 와. 어? 티! 요즘 유행하는 티!
이제 알겠다요.
자식. 에이씨.
변상해드렸습니다.
뭐. 야, 티 갖고 왔더니 그건 뭔 티야?
아모르 파티.
나와, 나와. 야! 해봐! 야, 너 영화가 우스워, 임마? 에? 네가 이렇게 찍어가지고 막 이거를 어? 어떤 영화관에서 틀어줘, 임마? 어? 이런 영화를 막 어떤 영화관에서 틀어주냐고, 임마! 뭐야 이게?
CGV.
장난쳐 이 자식이! 진짜 CGV! CG! 어쩐지 뒤에 쥐가 있더라니! 야! 와! 네가 영화관이야, 임마? 어? 그럼 네가 영화관이야? 네가 영화관이야, 임마?
앞자리를 발로 차지 말아주세요.
뭐해, 이 자식! 야, 안 되겠다. 넌 오늘 한번 맞아보자, 너 오늘.
안 돼요!
어?
안 되죠! 선배 안 되죠! 제발! 선배 안 되죠! 선배 안 되죠!
야, 야, 얘 말려!
안 되죠!
말려, 임마, 말려!
선배!
왜 안 말려, 자식! 아, 날 왜 때려!
과도한 스킨십은 삼가주세요.
뭐해, 이 자식! 웃어? 와. 인상 써너 지금? 웃어? 웃어? 어?
웃지 마라고, 웃지 마라고.
야, 야, 야,
<laughs> 아니, 하지 말아요. 하지 말아요.
너 같은 놈을 뭐라 그러는 줄 아냐? 어?
아니, 하지 말아요.
머리에 똥이 들었다고 하는 거야, 막 머리에 똥 들었다고. 어?
아니, 하지 말라니까.
나한테 똥 들었다고 하지 마시매! 나한테 똥 들었다고 하지 마시매! 선배는 왜 신인들의 마음을 아무것도 모름도. 나는 선배한테 잘 보이려고 어제도 그저께도 밤새 선배 주려고 선물 만들었습니다.
아니, 뭐 하는 거야?
선배 만나기 영광이어서 이 선물 가지고 왔시매.
왜 그런 말을 해요, 정말.
아, 야, 이씨, 몰랐지 임마.
아유, 아유, 정말 저 착한 사람.
어? 아, 네가 임마 아까 저기 뭐 이 CGV 이런 거 자꾸 장난치니까 내가 화가 나서 그런 거 아니야? 어? 미안해. 어? 야, 뭐야 이 박스는 뭐야 이거는? 어? 장난쳐 이 자식 진짜.